BMW가 프리미엄 전기 SUV iX를 국내에 출시하며 본격적인 전기차 시장 진입을 알렸습니다. BMW는 앞서 이천십사 년에 순수 전기차 아이쓰리를 국내에 출시한 바 있는데요. 그 이후 칠 년 만에 준대형급 SUV iX로 돌아왔습니다. iX는 기존 내연기관 모델 중 엑스식스급의 차체를 보유했습니다. 삼 미터에 이르는 휠베이스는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목할 점은 이러한 iX의 최대 주행거리가 xDrive 오십 trim의 경우 사백사십칠 킬로미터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흔히 차체가 커지면 중량이 늘어나고 주행 시 에너지 소모가 커져 주행 가능 거리가 짧아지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iX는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준중형급 전기차들보다도 긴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iX가 큰 차체에도 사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새로운 소재 덕분입니다. 사이드 프레임, 레인 채널, roof frame, cowl panel, rear window frame 등의 탄소섬유 강화 플라스틱이 적용돼 차체 무게를 낮췄습니다. 물론 주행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iX xDrive 오십는 전륜과 후륜 쪽에 각각 모터를 장착해 합산 최고 출력 오백이십삼 마력, 합산 최대 토크 칠십팔 킬로그램 미터의 성능을 구현합니다. 최고 속도는 안전규정상 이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는 데는 육 점 일 초가 소요됩니다. 실내 디자인에선 프리미엄 차량답게 고급스러운 이미지가 엿보입니다. 시트 및 대시보드의 천연 가죽과 센터 콘솔의 목재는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변속 레버와 다이얼 조작부엔 크리스탈 소재가 사용돼 고급스러움을 더했으며 스티어링 휠엔 BMW 브랜드 최초로 육각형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이외에도 계기판과 일체형으로 출시된 디스플레이가 눈에 띕니다. 외관은 전반적으로 육중하면서도 매끄러운 라인이 강조됐습니다. 전면부의 세로형 kidney 그릴과 얇게 디자인된 조명은 iX의 강렬한 인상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날카롭게 떨어지며 스포티한 느낌을 살렸습니다. 도어 손잡이는 매립형으로 제작돼 공기 저항을 줄인 모습입니다. 배기가스 호스는 보이지 않습니다. 한편 이번 iX엔 내연기관차의 엔진음을 가상으로 구현하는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기도 했습니다. 전기 모터를 이용하는 전기 차량의 특성상 주행 시에도 정숙함이 유지되지만 스포츠 모드를 구동하면 포디 오디오를 통해 가상의 배기음을 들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xDrive 오십 trim이 일억 사천육백삼십만 원, xDrive 사십 trim이 일억 이천이백육십만 원에 출시됐습니다. 사전 계약분을 제외한 물량은 BMW 샵 온라인을 통해서 판매됩니다.